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이백삼십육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음, 나쁜 거 갖고 왔어요. <laughs> 자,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밑에는 마음 심을 써서 이 아이가 악하다의 악할 악자이고요. 그 다음에 미워하다라는 뜻도 있대요. 그래서 미워할 오라는 발음으로도 쓰이는데, 여러분 여기서부터 저희 이제, 어, 일본 초등학생 입장에서는 삼 학년에 해당하는 삼 학년 한자예요. 와. <laughs> 근데 삼 학년 한자의 시작이 악하다예요. <laughs> 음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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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<laughs> 자, 이 아이 총 열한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원래 악하다의 한자는요, 이렇게 쓴대요. 어, 이 안에 십자가인지 병원 <laughs> 약국 마크 같은 거 들어가서. 자, 이 아이 부수는 밑에 있는 마음심 부수고요. 그 다음에 제이엘피티로는 엔 포에 해당하는 생각보다, 음, 레벨은 낮네요. <laughs> 자, 이 아이 훈독할 때는 나쁘다, 뭐 못됐다 이럴 때 와루이라고 하고요. 악이라고 읽을 때는 아쿠라는 발음이 있고, 오라고 할 때는 오라는 발음도 있습니다. 되게 이상한 말이죠. 오라고 할 때는 오라는 <laughs> 발음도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<laughs> 삼 학년 첫 한자가 악이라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는데, 자, 이 아이 너 진짜 못됐다, 너 나빠 이럴 때 와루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, 근데 뭐 남자분들 특히 뭐 약속 시간에 늦었을 때 등장하면서 아 고멘 이러잖아요. 그때 고멘 대신에 아 와루이 와루이 이런 말도 많이 씁니다. 근데 그 말인즉 미안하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좀 귀엽지 않아요? 음. 그 다음에 여러분 일본에 그 나쁜 말이 별로 없는 거 아시나요? 나쁜 말은 한국이 진짜 정말 최강이죠. <laughs> 그 일본 사람들도 한국 사람이 나쁜 말 하면 저게 나쁜 말 하는 건지 알아요. <laughs> 그 발음이 워낙에 세니까요. 그리고 한류 드라마가 워낙에 인기잖아요. 그래가지고 외국 사람들, 저희 학교에 막 중국, 대만, 홍콩 다 있는데 걔네들도 나쁜 말은 한국어 기가 막히게 알아요. 근데 일본에서 나쁜 말을 말할 때 이 악할 악자에다가 입구자를 써서 악한 입이라고 해서 와르그치라고 합니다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리고 나쁜 말도 뭐 진짜 해봤자 바카 하고 아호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. 아주 그냥 순딩순딩한 나라입니다. 그런 의미로는. 하지만 돌려서 말하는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얘는 이지라는 말인데 이지가 고집이란 뜻을 갖고 있거든요. 근데 나쁜 고집인 거예요. 그래서 못됐다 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쓰는데 이 아이를 이지와르라고 해서 이지와르라고 하면은 진짜 못됐다. 이지와르 이렇게도 씁니다. 성격을 말할 때요. 음. 그 다음에 이 악할 악이 나왔으면은 이 아이가 당연히 따라오죠. 왜냐면은 악하다 악자에다가 마자예요. 그래서 먼저 큰 틀 써주시고 그 안에 나무목 두 개, 그 다음에 그 오니라고 해서 도깨비 같은 거 해당하는 한자인데 얘를 안에 넣어주면은 이 아이가 아쿠마가 됩니다. 몇 년쯤 전에 어떤 부부가 뭐 애 이름을 아쿠마라고 지었다 이런 얘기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떤 사태가 안 좋아지다 라고 할 때 여기에다가 음, 될 화자를 쓰면은 안 좋아지다 라는 뜻으로 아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오 들어가는 거 하나 볼게요. 마음, 심, 변에다가 증이나 승에 해당하는 요 한자를 쓰면은요, 마음의 증이니까 진짜 미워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고, 거기에다가 이 악하다 한자를요, 미워하다 오라는 뜻으로 읽어서 이 아이가 한국어로 증오가 되는데 일본에서는 조오라고 읽어서 이 오 발음이 나요. 그럼 같이 읽어볼게요. 나쁘다의 悪い, 나쁜 말에 悪口, 못됐다의 意地悪 아니면은 意地悪い, 다음에 악마의 悪魔, 나빠지다의 악화, 다음에 증오하다의 조오라고 읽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